자, 바지에 주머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단 안쪽 면 주머니 선을 그 초크로 표시를 하고 표시한 주머니 선 안쪽으로 식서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실크심이 1cm 폭으로 잘린 거고요. 곡선 부분에 실크심을 붙일 때는 이렇게 살짝 가위밥을 주셔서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완성선에서 몸판 쪽으로 식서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그런 다음 겉면에서 재단한 주머니감입니다. 재단한 주머니감을 준비해서 겉과 겉을 두고 놓을게요. 자, 겉면, 겉면, 겉과 겉입니다. 그래서 옆선 부분을 맞춰주시고요. 자, 주머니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싹 슬림하게 이렇게 싹 올라가는 이 부분이 옆선 쪽입니다. 옆선 시접 끝과 허리 쪽 시접 끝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맞춘 다음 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핀으로 듬성듬성 이렇게 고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듬성듬성 고정을 한 다음 뒤집어서 주머니 선 따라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 되돌아박기 하시고요. 자, 이렇게 박음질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장을 한꺼번에 박음질 한쪽에서 눈대중 0.5 정도 시접만 남기고 이렇게 오려주세요. 자, 박음질 한 곳에서 0.5 정도의 시접을 남겼습니다. 그런 다음 핀을 뽑아주시고 다시 겉면을 보겠습니다. 겉면이고요. 자, 이 주머니감이죠. 살짝 펼쳐주세요. 이렇게 주머니감을 펼치면 여기서 봤을 때 이 시접이 0.5 남은 시접이 주머니감 쪽으로 가도록 하여 주머니감 위쪽에서 가늘게 박음질한 선에서 가늘게 한 번 더 박음을 해줄게요. 스티치 박음입니다. 0.1 정도 가늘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주머니감 쪽으로 가늘게 박음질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주머니감이 안으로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들어가도록 해서 다림질을 해서 오겠습니다. 이때 이 주머니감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다림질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다림질을 한 다음 주머니 선에서 0.5 정도 들어가도록 해서 스티치를 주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꼭 0.5가 아니더라도 간격만 동일하면 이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박음질한 이 부분의 간격만 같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뒤집어 주세요. 뒤집은 다음, 자, 남은 주머니감을 겉과 겉, 여기가 지금 겉면이라 했습니다. 겉과 겉이 보도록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야 겉쪽이 예쁘게 이제 마감이 되겠죠. 이렇게 놓은 다음 겉과 겉이 보도록 놓은 다음 주머니 입구 따라, 주머니 입구선입니다. 이 부분이 보시면 이게 주머니 입구선이죠. 입구선 따라 핀으로 고정을 좀 시킬게요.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핀으로 고정시킨 다음 주머니를 박는데 어떻게 박느냐? 자, 주머니감 모양대로, 자, 옆선 박지 마시고 허리선도 박지 않겠습니다. 주머니 선 따라 이렇게 박아주세요. 자, 근데 주머니감만 박음질 해야 되기 때문에 겉면으로 뒤집어 줄게요. 그런 다음, 자, 몸판을 싹 끌어올려 주세요. 싹 끌어올린 다음 옆선 쪽 안 박는다 했죠? 자, 주머니 선 따라 박음질 할게요. 자, 이렇게 주머니감을 박았습니다. 그런 다음 오버록 처리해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버록을 처리하고 왔습니다. 그런 다음, 자, 겉면에서 똑바로 둘게요. 핀 뽑지 마시고. 그런 다음 여기 주머니감과 몸판을 옆선에서 한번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움직이지 못하도록. 여기 시접이 지금 1cm인데 그 시접 안에서 고정할게요. 되돌아박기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고정으로 살짝 박음질 해둡니다. 허리 쪽도 살짝 박음질 해둘게요.
이렇게 허리 쪽과 옆선 쪽 박음질해서 주머니를 완성했습니다.